한마디로 딱 얘기할게요. 잔머리 고수의 벼랑 끝 전술. 이재명 대표는 원칙이고 뭐가 없습니다. 그때그때 그냥 바꿔버리거든요.
음.
어, 자기의 그 필요에 따라 말을 바꾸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기회를 본 거예요. 지금 딱 정권이 폭주한다라는 프레임을 딱 집어넣기 참 좋을 때예요. 그걸 명분으로 삼아가지고 단식에 확 들어가 버리는 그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지지를 갖다 몽땅 자기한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수를 쓴 거라는 겁니다.
예. 네.
대의 명분을 내걸었지만 그 핵심적인 것은 자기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잔머리를 진짜 잘 굴려요.
아.
결국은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이재명은 뭘 하려고 하느냐. 오직 하나.
먼저 이재명 대표 단식입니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한마디로 딱 얘기할게요.
네.
잔머리 고수의 벼랑 끝 전술.
음.
잔머리 고수의 벼랑 끝 전술이다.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극과 극이에요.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뭐냐면 어떤 원칙이, 그게 옳든 그르든 간에 원칙이 세워지잖아요. 그 원칙을 너무 고집을 해요. 어, 그 유연성이 없어요. 반면에 이재명 대표는 원칙이고 뭐가 없습니다. 그때그때 그냥 바꿔버리거든요. 어, 내가 존경한다라고 했더니 정말 존경하는 줄 알아.
음.
뭐 불체포 특권? 나 필요 없습니다라고 하더니 바, 바로 얘기한다라든지 그때그때 그때 자기에 따라 자기의 그 필요에 따라 말을 바꾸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를 원칙이성 하나 기회이성이라는데 이 기회이성의 극단적인 형태가 바로 이재명입니다.
음.
기회를 본 거예요. 지금 딱 잔머리 그냥 굴리는 거거든요.
이때다.
어, 왜냐? 지금 마침 일본에서 오염수 방류를 했습니다. 이게 대통령 지지율에 당연히 안 좋게 작용하고 있어요.
음.
게다가 최근에 큰 소동이 있었죠. 홍범도 소동. 이건 좀 다 큰 거거든요.
네. 이념전쟁.
이건 뭐 보수 내에서도 이건 아니지 않느냐는 얘기가 나온단 말이죠.
음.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하락하는 국면이란 말이죠.
네.
그리고 특히 이제 홍범도 소동 같은 경우에는 뉴라이트가 깔, 깔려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크게 걱정하거든요. 이거 국가 정체성이 이게 망가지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걱정을 하게 됐단 말이죠.
음.
바로 이런 상태 속에서 이 정도로 나간다라고 하면 정권이 폭주한다라는 프레임을 딱 집어넣기 참 좋을 때예요.
음.
그걸 딱 찾아가지고 그걸 공격의 기회를 딱 잡아가지고 그냥 바로 명분을, 그걸 명분을 삼아가지고 단식에 확 들어가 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정권이 일단은 폭, 폭주하는 게 사실이거든요. 폭주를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딱 전선을 쳐버리는 거예요.
음.
일단은 자기가 딱 단식을 딱 함으로써 상징적인 존재가 돼가지고 딱 전선을 딱 쳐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중도층 사람들한테는 선택을 강요하는 거거든요. 너 어떤 어느 편이야? 저쪽 폭주하는 편 할래? 아니면 나, 내 편 할래?
아.
선택으로 그냥 몰아넣는 거거든요. 그럼 울,
이른바 어, 진이냐 가짜이냐 이걸 구분할 수가 있겠네요. 판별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렇다면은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상당히 뭐랄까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들마저도 전선을 딱 이렇게 치고 이걸 가서 계속 끌고 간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그 대통령 편을 들기 힘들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자기 편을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편이냐 저 편이냐 선택을 강요하라.
아.
딱 기회를 본 거예요. 지금. 아, 정권이 지금 오버했다. 오버액션했다. 바로 요때다. 딱 치고 나 단식 딱 들어갈게. 그럼 선이 딱 그어진단 말이죠. 그러면 뭐냐면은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대표 체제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불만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살기 힘들거든요.
비명 수박까지도.
그렇죠. 왜냐하면 대표가 그래도 단식 농성을 하고 있고 그 나름대로 그 명분이 틀린 명분은 아니란 말이죠. 라고 하면 이 사람들도 뭐라고 얘기하기가 뭐 한단 말이에요.
음.
그 상태 속에서 대표를 딱 비판하게 되면 아니 대표는 단식 농성하는데 그 뒤통수를 쳐 니들이 이렇게 욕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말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내부의, 내부의 내분을 무마하고 그, 자, 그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지지를 갖다 몽땅 자기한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수를 쓴 거라는 겁니다.
음. 네.
그,
그러니까 이 단식이 무슨 대외 명분이나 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재명 대표 자신을 위한 단식의 이유가 가장 큰 거네요.
저 대의 명분을 내걸었지만, 내, 내걸었지만 그 핵심적인 것은 자기를 지키는 겁니다.
음.
일단 또 문제는 뭐냐면 거기 문재인 전 대통령이 거기 가, 가세를 했어요. 이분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해찬이 가세하는 건 내가 이해가 돼요. 원래 같은 놈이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 가세를 해가지고 거기다 응원과 지지를 보냈단 말이죠.
아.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사실은 그 친문이니 뭐 그 비, 비명 친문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도 이재명하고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태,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잔머리를 진짜 잘 굴려요.
아.
이재명이. 그래서 결국은 목적은 뭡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지키기거든요.
예.
오직 나 하나, 자기 지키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러면 윤석열 정권의 그 폭주에 반발했던 이런 사람들, 음, 저 같은 사람, 저건 아니지 않냐?
음.
그런데 하필 선봉장이 이재명이야? 라고 하면 끼어들고 싶지가 않아요.
음.
끼어들고 싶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민주당의 투쟁 방식으로도 올바른, 올바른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하필이면 딱 보는데 저야.
음.
그다음에 제, 제 단식하는 이유 국민들이 다 뻔히 다 알고 있거든. 거기다 뭐 힘을 실어줘? 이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정권의 폭주를 견제하는 행위로서도 이것은 적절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음.
자기가 선봉자로 나서는 건 적절하지가 않은 거죠. 또 그 기회를 정확하게 본 겁니다.
아니, 교수님 방금 전에 말씀, 예.
하여튼, 하여튼 동물과 같은 감각을 갖고 있어요. 그런 걸 잡아내는.
<laughs> 정치적 생존 동물적 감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주셨는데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전 대통령까지 가담하면서 최근에 보면 이른바 친문이라고 불리는 고민정 의원도 어, 이 단식장에 와서 이재명 대표 옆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 보면 그런 효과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지, 그런 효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 홍범도 짓거리를 왜 했냔 말이야. 그러니까 오염수는 그, 그 넘어갈 것 같거든요. 내가 볼 때는.
예.
홍범도 이거는 좀 불필요한 기동을 해버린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우리 헌법 위반이란 말이에요. 상해 임시정부의 그 역사를 다 지워버리겠다는 건데 이런 행보를 하게 되면 보수층 내에서도 일단은 유승민 떨어져 나가죠.
음,
이준석 당연히 떨어지고 뭡니까 홍준표도 그렇고 김태흠도 떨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중앙 보수 일간지들이 다 비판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보수가 갈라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줌도 안 되는 그 뉴라이트 꼴통들이거든요. 꼴통들한테 따라 끌려가면 안 되지 대통령실이.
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국민 기, 기회가 좋은 거죠. 그 명분을 딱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정권의 폭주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전선이 딱 쳐버리, 쳐버려졌다는 겁니다.
음,
이게 결국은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이재명은 뭘 하려고 하느냐. 이 사람 뭐 대, 대정부 투쟁이 이런 데 관심 없습니다. 오직 하나, 나 사는 거예요.
음.
나 하나 살자라는 거거든요.
서바이버네요.
그렇죠. 이제까지 뭐였습니까? 민주당 내에서도 영장, 구속영장, 뭐 체포영장 발부되면은 알아서 영장심사 받아라 이런 분위기였잖아요. 이렇게 탁 치고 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 단식이라는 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거든.
아,
이게 뭐 열흘을 갈 수도 있고 보름을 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예.
또 그거 끝나면 또 병원에 입원을 해야 돼.
음,
이러면 한도 끝도 없이 늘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을 좀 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이 단식은 뭘 위한 거냐면 자기를 위한 단식이고 무엇보다도 불구속 기소를 위한 단식이다.
예. 아,
아, 핵심 본질은 그거예요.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일각에서는 자꾸 이 단식의 내용 가지고도 좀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
뭘.
그러니까 열 시부터 열 시까지 사소한 거다.
아니, 그런 건 사소한 거고. 아, 그런 건 사소한 거 거기에 빠질 필요.
네.
단식을 왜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뭘 먹었느니, 뭐 무슨 와인 소금을 먹었느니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거는 뭐 그렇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정말 뭐 몰래 음식을 먹거나 이런 것도 좀 만화 같은 얘기고 어, 실제로 자기를 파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음.
왜냐하면 건강 상태가 안 좋아야 되거든.
음.
그래서 일단 그래야지 검찰 조사를 안 받고 그래야 법정에 안 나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그 사람 그 사람의 목표이기 때문에 지금 진짜 다이어트 빡시게 하는 심정으로 열심히 지금 단식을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래서 핵심적인 건 결국 뭐냐면은 자기도 기소가 불가피하다는 걸 알아요.
예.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불구속 기소해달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음.
어, 대표, 내가 계속 대표직 유지할 것이고 계속 불구속 기소를 갖다 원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기소는 사실 불가, 불가피하다는 거 본인도 알고 있고 그렇다면 이제 불구속 기소 되는데 검찰이 불구속 기소해 줄 것 같진 않아 분명히.
음.
그렇다면 남은 수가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국회가 부결시키거나 두 번째로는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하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예.
근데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할지 안, 안 할지는 몰라요.
음.
자기들이 통제할 수 있는 변수는 딱 하나입니다.
확실한 건 부결이네요.
그치? 국회에서 부결시키는 거 그럴래 의원들을 단도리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기 입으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내가 내려놓겠다.
불체포 특권을 내려놓겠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영장심사 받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아, 그랬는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엔 말이 없는 거야. 친명 내에서 아니 이거 부결시켜야 된다, 부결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자기가 나서서 말로 정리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음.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동, 들어온다 하더라도 부결시키지 마라. 이렇게 한마디 해야 되잖아.
예.
말을 안 해. 계속. 그것은 무슨 얘기냐.
음.
부결시키라는 얘기란 말이야.
아.
어.
단식으로 인해서는 단식으로 인해서 체포동의안이 오더라도 더 부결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싸우고 있으면은 설사 체포동의안이 넘어온들 뭐가 되는 겁니까? 체포동의안이 넘어온다 한들 또 단식해가지고 삐쩍 말라 죽, 죽어가는 사람, 이 사람한테 어떻게 그 가결을 시켜가지고 어.
음. 구속영장 실질심사 받으러 가라고 야속하게 하지는 못할 것이다.
그렇죠. 그런 얘기다라는 거죠.
네.
어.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어, 불체포 특권 내려놓겠다. 그런 다음에 영장심사 내가 받겠다라고 말을 한 이상 이제 와가지고 노골적으로 아 부결시켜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걸 당론으로 정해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쇼를 벌이는 겁니다. 이런 쇼를 벌이게 되면 일단은 뭐 뭐가 됐든 어떻게 됐든 대정부 전선에서 뭉쳐야 되거든요.
음. 예.
이렇게 돼가지고 그 뭉친 힘을 자기를 갖다 방어하는데 지금 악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 그것을 위해서 일종의 자해극을 연출하는 것이고요.
예.
동정표를 연출한다라는 거죠.
그럼 쓰러질 때까지 이 단식은 지속이 된다고 봐야 될까요?
끝까지 갈 겁니다, 아마. 아, 또 제대로 오래 끌 거예요.
아.
<clears throat> 이 검찰 조사를 피하기 위한 거거든요.
음.
<clears throat> 검찰에서 지금 소환 조사를 했어요. 소환 조사를 했는데 사 일날 오라 그랬는데 안 갔죠.
대북 송금 관련입니다.
어, 그런 다음에 한다는 얘기가 십일월, 십일일에서 십사일날 출석을 하겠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음.
검찰한테. 가만히 있으라고. 그 알았다.
예.
십일월 십사일날 나오라 그래라. 나오, 아, 그날 오라.
음.
그래라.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사이에 그냥 바로 뭐 하는 겁니까? 단식을 딱 때려버린 거네.
아.
단식을 딱 때려봤습니다. 그런데 단식 상태에 있는 사람 데려다 놓고 무슨 조사를 해.
음.
봐, 십일월에서 십사일이면 단식 며칠째 되는 겁니까? 한 열흘쯤 되나? 어? 그런 상태 속에서 단식을, 단식한 사람을 갖고 뭔 조사를 합니까?
예.
조사라는 게 하루 종일 되는 거거든요. 아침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늦게까지 영장 그거, 그, 그 다음에 이제 조사 진술서 다시 검토하는데 해가지고 결국 새벽에 끝나고 이러는 건데 그게 가능하냔 말이야.
음. 예.
그럼 뻔합니다. 거기 가가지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겁니까? 하다가 며칠, 한 몇 시간 거기 앉아있다가 실려가는 거예요, 병원에.
음.
그렇죠. 실려가는 모습을 다 연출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검찰 독재가 뭐고 어쩌고 저쩌고 단식하는 사람을 불러서 이게 뭐고 또 이 난리 바가지를 칠 거라는 겁니다.
예. 음.